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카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테니스 서브나 테니스 전반의 발전을 이루고자 카페 가입을 하시는 분들에게 카페 회원 등급과 등급을 쉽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을 참고하시고 이 영상을 따라서 하시면 누구나 쉽게 바로바로 등급이 가능하고요. 제가 확인을 하는 절차도 매일 수시로 확인하기 때문에 바로바로 보는 즉시 해드리니까 정확하게 이 단계만 해주시면 제가 바로 등급을 확인하는 즉시 빨리빨리 해드리고 있습니다. 우선 카페에 가입을 해서 들어오시면은 화면이 보이시는데요. 본인이 지금 어떤 단계인가 보려면은 카페 왼쪽에 있는 카페 정보 오른쪽에 나의 활동을 눌러보면요. 지금 카페 가입 즉시 그 이미지 입력했던 기본 아이디라든가 아니면은 뭐 여기다가 이름을 닉네임 같은 거 넣은 경우가 있는데요. 어차피 그거 수정하셔야 되니까 예, 이 상태가 보입니다. 그리고 보면은 지금 출석은 12번 했죠. 이러면 이번엔 이제 보기만 보고 12번을 카페 방문을 했는데 뭐 글도 하나도 안 쓰고 댓글도 하나도 안 달았다는 게 지금 나옵니다. 그러니까 본인 활동이 어떻게 되는가는 항상 여기 본인 로그인해서 들어가 보면 본인 아이디로 어떻게 활동했는가가 나오기 때문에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 보면은 멤버 등급 보면은 새싹 회원이라고 되어 있죠. 카페 가입을 처음 하면은 새싹 회원입니다. 새싹 회원인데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카페의 등급을 보시면은 이렇게 등급이 나눠져 있습니다. 새싹 회원은 카페 가입 즉시 바로 새싹 회원이고요. 새싹 회원만 돼도 여기 서브 비법 이론 강의 참가는 누구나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먼저 오셔서 강의를 듣는 것을 가장 먼저 추천드리고요. 레슨을 바로 오셔도 되는데 레슨은 등급 활동을 좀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준회원인데요. 준회원은 게시글 쓰기를 3개를 하시면 됩니다. 좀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여기 가입 인사, 출석 체크, 끝말잇기 3개를 하면은 자동으로 준회원이 됩니다. 준회원이 되면은 그때 정식 회원으로 등급을 신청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 전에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카페 활동명 바꾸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레슨을 받고 뭐 활동을 하시고 또 레슨 후기 적으시면 레슨 회원이 되는데요. 카페 자료를 보기 위해서는 정식 회원이 되셔야지 카페 자료를 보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레슨 신청이 가능합니다. 우선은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처음 들어온 상태에서 가입 인사 가서 예, 가입합니다 라고 인사를 합니다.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내용 안 적으셔도 되고요. 바로 확인 누르시면은 이 아이디로 이렇게 가입 인사 글이 올라가 있죠. 이렇게요, 방금. 그 다음에 출석 체크 가셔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출석합니다. 뭐 출석만 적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확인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또 지금 제가 출석했다고 적은 거 있죠. 그 다음에 끝말잇기 하면은 지금 산딸기니까 글쓰기 누르시고 기차역으로 제가 끝말잇기를 하는데요. 여기 문장 상관없습니다. 뭐 두 자든 세 자든 나눠준 거 없고요. 말 안 되는 말로 해도 됩니다. 이런 말 하셔도 끝말이 안 끊어지기만 하시면 되니까 이렇게 딱 하시면은 어떻습니까? 지금 짝짝짝 하면서 님은 준회원 등급이 되셨습니다 하면서 여기도 준회원으로 바뀌었죠. 예. 이렇게 하시면 지금 준회원이 되신 거예요. 그 다음 어떻게 하시냐면은 닫으시고 바로 여기다가 정회업 등업 신청하셔가지고 이 상태로 신청하시면은 제가 등업을 안 해드립니다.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은 여기 나의 활동 가셔가지고요. 톱니바퀴 모양을 누릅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새로 창이 뜨는데요. 여기다가 본인 이름이나 핸드폰 뒷자리 번호를 입력을 시키시면 됩니다. 홍길동 띄워쓰기 한 칸 하시고 핸드폰 번호 5678 이렇게 입력하셔야 됩니다. 홍길동 붙여서 이렇게 하시면은 이거 역시 카페 활동명 수정 정확히 안 하신 거니까 등업이 안 되고요. 반드시 한 칸 띄우시고 중복하기 누르시고 사용 가능한 별명입니다 나오죠. 이 카페 활동명을 설정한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너무 익명에 묻혀가지고 마구 활동하지 마시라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 동명이인을 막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이름이랑 핸드폰 번호 뒷자리까지 조합을 하면은 동명이인이 거의 나올 일이 없습니다. 제가 카페 회원이 지금 한 6,000명 정도 되어 가는데요. 1,000명 정도 됐을 때 동명이인이 3분이나 계시더라고요. 그것도 김씨도 아닌데 박씨 중에 3명이나 동명이인이 생겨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구분이 안 돼서 이런 식으로 그때부터 바꿨는데, 이렇게 해서 이름 적으시고 핸드폰 뒤에 4자리 한 칸 띄우시고 적으시고 중복 확인하셔서 사용 가능합니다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확인 딱 누르시면은 어떻게 되냐, 다시 한번 볼게요. 카페 정보 왔다가 다시 들어가 보면 어떻게 되죠? 아까 그 숫자 아이디에서 지금 홍길동 5678로 바뀌었죠? 그 다음에 이 상태가 된 다음에 정식 회원 등록 신청합니다 들어가셔서 이렇게 누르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아이디를 이름 정확히 안 하시고 아이디만 이렇게 적으시면 등업 안 해드립니다. 여기 다 지금 양식에 맞게 다 하신 분들 보이시죠? 들어가셔가지고 이름 적고 이름 적으실 필요 없고요. 참 등업 신청합니다 이렇게 하시고 그냥 확인 누르시면 돼요. 그럼 어떻게 돼 있죠? 홍길동 5678이 딱 떠 있죠? 그러면 이렇게 등업을 신청을 하시는 분이 활동명 수정까지 정확하시고 등업 정식회원입니다. 정식회원. 이거 제가 잘못 적었네요. 정식회원 등업 신청합니다 하시면 제가 요분 아이디 클릭하고 등급 변경해서 요분을 등급 변경을 해드립니다. 오늘 비가 와서 컴퓨터가 조금 느리네요. 이렇게 정식회원으로 하고 누르면 성공적으로 반영됐습니다. 이건 여러분들이 보는 게 제 화면인데 바뀌었죠? 이렇게요. 예. 그럼 정식회원 등급해드리고 제가 밑에다가 이런 식으로 축하 인사랑 뭐 카페 발전을 위해서나 본인 발전을 위해서 어떻게 하라고 적어놨습니다. 이렇게 하시면은